미씨시드니.
안녕하세요, 여러분. 미씨 시드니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서 학창시절에 정말 귀 따갑게 들으셨던 이 분사, 현재 분사는 무엇이고 과거 분사는 무엇인지, 이 분사는 언제 어떻게 활용이 되는지 여러분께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고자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분사는 한마디로 명사를 꾸며주는 이 형용사의 역할을 하는 것이 분사입니다. 옷을 빨아주는 기계인 세탁기가 보이네요. Washing machine이라고 부릅니다. Machine, 기계는 기계인데 옷을 빨아주는 기계. 우리말의 경우에는 빨아주는, 뭐뭐하는이 붙으면 형용사의 성질로 바뀌게 됩니다. 뭐뭐하는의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분사인데 동사 원형 끝에 ing가 붙은 것을 현재 분사라고 부릅니다. 현재 하고 있는 동작의 그림이 내포되어 있고요. 능동의 의미가 그 안에 들어있습니다. 이 기계가 스스로가 주체적으로 빨고 있는 거잖아요. 능동의 의미. 따라서 washing machine, 이미 세탁된 옷, 옷은 옷인데 세탁된, 뭐뭐된 이라고 해석될 경우에는 wash라는 동사 끝에 ed를 붙여서 pp 형태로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Washed clothes, 세탁된 옷. 과거 분사에는 이미 동작이 끝이 난 상태, 완료의 상태를 의미하고요. 수동의 의미가 그 안에 담겨 있습니다. 옷이 자기 자신을 스스로를 빠는 것이 아니라 무언가에 의해서 빨림을 당한 것이잖아요. 따라서 pp 형태, washed clothes, 끝에 ing가 들어간 현재 분사는 현재 동작이 들어가 있고 능동의 의미가 들어가 있다. 동사 끝에 ed가 들어간 과거 분사에는 동작이 이미 끝난 완료의 상태, 수동의 의미가 들어가 있다. 이 두 가지만 여러분 알고 가시면 어떠한 명사도 자유롭게 꾸며내실 수가 있습니다. 잠을 자고 있는 아기가 있네요. 아기는 아기인데 잠을 자고 있는 이라고 꾸며주려고 합니다. A baby, 잠을 현재 자고 있는 그 동작, 그리고 아기 스스로가 주체적으로 자고 있는 능동성. 따라서 sleeping baby, 아기 침대에서 자고 있는 아기. 꾸며주는 말이 좀 더 길어질 경우 영어에서는 꾸며주는 말을 뒤로 보냅니다. 따라서 a baby sleeping in the cot. 꾸며주는 말이 짧을 때는 명사 앞에서 분사가 나와서 꾸며주고, 꾸며주는 말이 길어질 경우에는 명사 뒤에서 꾸며줍니다. 호주는 가을이라서 지금 낙엽이 많이 떨어져 있는데요. 뭐뭐 있습니다. There are 많은 ip사귀들이요. Many leaves 땅에 on the ground. Leaves ip사귀는 ip사귀인데 떨어진 ip사귀 이미 동작이 완료된 상태인 거죠. 이미 떨어진 거니까요. 따라서 fallen leaves, falling leaves의 경우에는 지금 잎사귀가 떨어지고 있는 그 동작, 하지만 이미 on the ground, 땅에 이미 잎사귀가 다 떨어져 있는 그 완료의 상태를 나타내는 것이기 때문에 fallen leaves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정확하겠죠. 구멍난 타이어가 있습니다. A tire. 타이어가 스스로 구멍을 낸 게 아니라 어떠한 것에 의해서 구멍을 내진 것, 수동의 의미가 담겨있기 때문에 a punctured tire, pp 형태가 나오는 것입니다. 울고 있는 아이, 울고 있는 그 현재의 동작, 그리고 아이 스스로가 주체적으로 울고 있는 능동성을 나타내죠. 따라서 a crying child. 편지는 편지인데 영어로 쓰여진 편지, a letter. 편지가 스스로 능동적으로 쓰는 것이 아니라 사람에 의해서 쓰여진 거죠. 이 수동의 의미. 따라서 write, wrote, written. pp 형태인 a letter written in English. 너무 지루한 영화가 있어요. A movie인데 지루한 bore에 ing가 붙은 boring movie. 이 영화 자체가 지루하게 능동적으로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본 사람들은 지루해요. We are bored. 지루함을 당하는 수동의 의미가 담겨있기 때문에 pp 형태 bored. 놀라운 소식. 이 뉴스가 능동적으로 놀랍게 하는 거죠. 따라서 surprise에 ing가 붙은 surprising news. 그 소식을 들은 우리는 놀라움을 당하게 된 거죠. We are surprised. pp 형태가 나오는 것이. 뭐뭐하는, 뭐뭐된 이렇게 형용사의 역할을 하는 것이 분사다. 현재 분사는 현재의 동작 그리고 능동의 의미가 담겨 있다. 과거 분사는 이미 완료된, 이미 끝난 동작, 수동의 의미가 담겨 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께서 제 영상을 보시고 분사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가셨으면 정말 좋겠고요. 오늘 영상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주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또 만나요. 안녕.